일 년 겨울 팔 일. 사막 한번 더 가야겠지, 형들? 겨울 되기, 겨울 지나가기 전에. 어, 축제. 맞아, 축제지. 두 시까지 축제지. 그때까지 노가다 좀 하자. <laughs> 타기님 존나 웃기네. 어? 뭐야, 저 알 존나 큰데? 왜 이렇게 커 보이냐? 큰 달걀. 아, 큰 달걀을. 야, 아팠겠다. 약간 큰 똥 눌 때처럼. 됐고, 버섯 한번 확인하고. 버섯 채집 완료. 잘한 거 없는 거 같고. 자, 여기 와인. 아, 와인 어차피 맞추기로 했지? 십사 일에, 아니다, 와인 맞추지 말자. 봄에 마-, 맞추기로 했지? 할 일 미리 해두자. 수액 모아서 미리 비료로 만들어 둡니다. <laughs> 소리 중독돼. 뽁뽁뽁뽁뽁뽁뽁뽁뽁뽁. 저 노란 호박 파는 거야? 아, 진짜? 황금 호박? 네, 결혼 일부러 안 하고 있어요. 여자들 많이 꼬시려고. 하, 새로운 줄이 시작된다. 아, 붙여야지. 그러네. 축제 두 시까지만 가면 되지. 와, 아주머니는 축제 있는 날도 저 출근하네. 버스 운전하려고? 저게 존나 웃기지 않냐? 진짜? 엔피씨 존나 잘 만들어놨어. 팬이 뭐해 여기서? 이십오 일 겨울 베를린에서 마음껏 즐길 거예요. 내가 제일 좋아하는 축제거든요. 아, 그래? 선물 하나밖에 안 줬네. 와, 내가 정말 좋아하는 건데 잊지 못할 거예요. 너무 고마워요. 오, 네 개 됐다. 정말 좋아하는 축제야? 그날은 당신에게 소, 소중한 사람들에게 감사를 표시하는 날이에요. 그렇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선물을 교환하면서 폭 쉬는 날로만 알고 있죠. 선물 챙겨가야 되나? 선물 챙겨야 되나? 이거 주면 되고. 이걸로 끝났네. 지금 준비할 것도 없네. 네 명이잖아. 마루는 버릴 거야. 시작이다. 오, 아, 움직여야 되는 거야? 나 왜 뭐 안 하지? 이러고 있었네. 오, 얼음 조각하기엔 딱 좋지. 그치만 너무 비영구적이야. 미안, 눈으로 난간을 깎을 땐 집중력이 흐트러지면 안 되거든? <laughs> 겨울의 숲속은 정말 아름다워. 겨울은 좀 지낼만 하니 우리? 그럼요. 영혼과 마음을 믿는 사람을 만났어. 나는 과학적으로 입증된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안 믿어. 아내가 이것 때문에 이 엄동설한에 날 나오게 한 건가? 내가 조지와 어떻게 처음 만난지 말해줬었나? 그는 이 축제가 오면 나한테 눈덩이를 던졌지. 거의 진드래. 내가 만드는 눈사람들은 독창적이지 않은 것 같아. 그거 인정. 어떤 종류의 눈사람을 만들어 볼까요? 전형적인 모습의 당근코, 신사모자, 스카프, 조금 파격, 파격적인 고드름 안테나, 솔방울 눈. 뭔가 지루해 보이는 눈사람이네요. 고정관념을 깨뜨려봐요. 음, 알겠어요. 근데 나는 예전 것이 더 나을 것 같아요. <laughs> 어, 뭐라 했는데? 야, 너희 뭐하냐, 지금? 야, 눈사람은 괜찮은 것 같아. 그래, 난 봄이 더 기대돼. 야, 뭐하냐고, 야. 너 지금 알, 인연이 아직도 겨울이 그렇게 나쁘진 않은 것 같아. 눈에서 노는 건 재밌거든. 인연이 눈사람한테 화장을 해줘야겠네. 누가 만든 거야? 에밀리가 어떤 거절도 하지 않고 나를 돕기 시작했어. 무슨 뜻이 있는 걸까? 거의 미친 새끼네. 아, 아, 안 눌러, 안 눌러, 안 눌러, 안 눌러. 시작합시다. 우린 언강에다 물고기들을 풀어놓을 거란다. 대회에 참가할 준비가 되면 내게 알려주렴. 준비됐습니다. 여기다가 강낚시 하는 건가? 사이로? 그럼 여러분, 올해의 얼음낚시 대회를 시작합니다. 목표는 이 분 동안 주어진 낚싯대로 최대한 많은 물고기를 잡는 겁니다. 이 얼음 구멍에서 물고기를 잡아야만 합니다. 이! 뭐야? 아니, 시폴.
내가 캐리한다. 한번 살짝 넣, 놓쳐주고. 두 마리밖에 못 잡았어. 일 분 동안. 아, 뭐야 이 새끼들! 아, 나 일등 못함. 한 마리만 더, 한 마리만 더, 한 마리만 더. 이거 잡고 한 마리만 더. 이거 잡고 한 마리만 더. 제발. 구, 팔, 칠, 제발. 오, 사, 삼, 이, 일. 오케이! 아, 뭐야, 야, 잡았. 와, 정말 많은 양의 물고기들이군요. 그 냄새가. 올해 얼음 낚시대회 우승자는 나 아니면 리스타드다. 진심. 우레! 여기 상해야 축하하네. 감사합니다. 항해모, 스피너, 장난, 장난하나. 항해모는 뭐 마음에 듭니다만. 뭐하는 짓이야? 물고기를 왜 풀어줘? 불쌍한 물고기를 풀어주자고요? 아니, 치킨 드신 분이 어제.
어, 형들 어떻습니까? 항해모 어떻습니까, 형님들? 항해모 어떻습니까? 항해모를 쓸까요? 아니면 밀짚모자 루피가 될까요, 형님들? 항해모 이쁜데? 좀 이제 좀 스타일 좀 바꿀까? 해군으로? 해군으로 고? 해군 우피. 이거 멀티 안 돼요. 어, 이뻐. 근데 이뻐. 진짜 이뻐. 이쁘다, 그치? 개 이쁜데? 됐고. 아, 쟤 좀 버려지지도 않아. 자, 시간이 얼마 안 남았다. 할 거, 할 걸 하자. 할 걸 하자. 완성된 것 같은데? 겁나 이쁨, 이거! 물고기 열, 열심히 잡은 보람이 있음. 이게 꼬르륵 소리 나는 게 이 수지가 다 된 건가 봐요. 두 개, 세 개, 네 개. 쿨러 아래 타일 깔자고? 타일, 무슨 타일 깔아야 돼? 조약돌 길, 이거? 길 깔면 돼? 그냥? 조약돌 길 깔면 돼요? 아니, 나는 간지나게 수정바닥으로? 아주 그냥? 수정바닥으로. <laughs> 수정 고고. 응, 안해. 안해, 봐봐. 쿨러 몇 개냐? 일, 이, 삼. 일, 이, 삼, 일, 이, 삼, 일, 이, 삼. 몇 개야? 일, 이, 삼, 일, 이, 삼, 일, 이, 삼, 일, 이, 삼, 열두 개, 열세 개, 삼십아홉 개.
잠깐만, 열세 개지. 열한 개 곱하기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여섯 칸, 육십육, 칠십, 칠십육 개, 칠십육 개, 칠십육 개야, 칠십육 개. 와, 쿨러 칠십육 개 존나 많네. 잠 쿨러 칠십육 개면 곱하기 팔 해봐. 칠십육 곱하기 팔은? 나중에 쿨러 바꿀 때 깔지. 아니, 안 바꿀, 안 바꿀 거예요, 쿨러. 아니, 지금 칠십육 곱하기 팔 얼마예요? 어차피 육백팔. 육백팔 더하기, 야, 내가 많이 깔긴 했구나. 육백팔 개. 야, 진짜 봐봐. 지금 저걸 열한 개만 설치하면 진짜 얼마 안 된다니까, 형들. 더 훨씬 많이 설치해야 돼. 이거 지금 그 못 만드니까 최상, 최상급 쿨러로 더 만들어야 돼. 최상급 쿨러. 지금 철이랑 철 겁나 캐야 돼. 철. 철 많이 캐고 금강석 녹여야 되고 금이랑 철 많이 캐야 된다. 오십 개씩만 더 만들자. 오케이. 겨울이 가기 전에 그 오십 개씩 더 만드는 게 목표야. 오십 개 더 만들고 그 다음에 최상급 쿨러. 이거 이리듐 스프링클러. 진흙은 하면서 완성시키고. 끝이 없구나 진짜. 와, 씨. 진짜 끝이 없다. 끝이 없어 진짜로. 와, 끝이 없다. 끝이 없어. 이 일하는 게 끝이 없어 진짜. 이런 게임 상당히 좋아. 도전의식을 불러일으키는군. 한시인가.
내일은 광산이다. 와. 어, 이천오백 원.